쎄야, 쎄.
오, 오케이. 자, 요즘 사회가 위험하는데 혹시 호신용 장비는 어떻게 갖고 다니나요?
아, 호신용 장비. 칼. 근데 이거를 써버리고 뭐 하면 잘못될 수 있으니까 확실한 호신용 장비는 이 정도 스펙.
너무 커서 들고 다니기 힘들지 않나요, 그런 건?
근데 이게 가방으로 돼 있어서 휴대성도 이 정도면.
다른 건 더 없나요?
이거 좀 마음에 안 드나? 싸게 줄게. 다른 걸로 치자면
아, 그건 좀 더 다른 건.
이게 좀 까다로운 친구들이 있어. 그러면 주머니에서 잠깐 대봐. 쎄야, 쎄.
오, 오케이.
이거 맞으면 뒤져.
괜찮은데, 그거?
맞으면 뒤져, 이거. 콤팩트하고 그리고 찔려도 안 들어가. 그냥 사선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길을 <laughs> 존나 들어야 돼. 길을 존나 들고 땅바닥에 사선으로 해서 이렇게 찔러야 돼. 사선으로. 근데 여기 지금 여기는 매트고 밑에 타일이라서 세게 하면 안 되고, 이게 지금 어느 정도로 세냐면 부러져야 되는데, 위험한 상황에 이걸 머리를 때려버리면 좀 위험할 수도 있고, 팔 같은데, 팔, 손목 이런데 때리면은 위험한 상황에서 충분히 나를 보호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, 굉장히 콤팩트하면서도 가볍고 아마 지금 시중에 판매하는 것 중에서 가장 가볍고 짧은 3단봉인 것 같아요. 아, 씨, 밖에서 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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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. 아, 됐다. 아, 이 정도는 해야 이게 들어와, 이렇게. 자, 이렇게 콤팩트하게 이게 좀 길을 들여야 된대. 근데 찔렀을 때 그냥 팍 들어가는 것보다 이게 훨 나아. 이게 훨씬 나아. 피자 왔다.